안녕하십니까. 2분 30초 동안 하고 싶어하는 Y입니다.
Z.
자, 오늘은 LED와 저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LED가 지금 한 6개 정도 있습니다. LED는 각각 색깔에 따라 노란색 LED, 그 다음에 파란, 녹색 LED, 그 다음에 빨간색 LED, 뭐 화이트 LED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는데, 현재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여기 도담도담에서는 요 세 가지 LED가 있습니다. 제트님, 요 LED를 봤을 때 어떻게 생긴 것 같나요?
우선은 신호등이 생각납니다.
아, 신호등이 생각나죠?
네, 예.
네. 사실 저희들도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신호등을 할 건데요. 현재는 요 하나의 LED만 먼저 켜보는 걸 진행하도록 할게요. 요 LED에 보시면 신기하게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있습니다.
네.
두 개의 선이 있는데 LED에는 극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존재해서 여기면 요 긴 선이 플러스, 작은 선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또 다르게 확인하는 방법은 요 LED를 가깝게 보시면 요 LED의 요 부분이 적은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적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화면에서는 잘 안 나오지만 요 디바이스가 좀 작은 부분이 플러스가 됩니다.
네.
그리고
확대해서 볼까요? 여기 안에 보면 어디 갔지?
안에 보면
여기.
네, 그 부분이 작은 부분.
네. 여기 약간 긴 게 플러스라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저항이 있습니다.
네.
저항은 현재 사용할 저항은 220옴을,
이거 받쳐서 이렇게.
네, 220옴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220옴을 여기 LED와 직렬로 사용하셔서 시스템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저희들 이 유노 시스템에 저희들이 요 LED를 꼽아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breadboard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A, B, C, D, E 이런 식으로 F, G, H, I, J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breadboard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A, B, C, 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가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부분 이렇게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요 줄로 한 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려고 하는 거는 LED가 동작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연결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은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여기다 접속을 해주시고, 저항 하나를 아까 보여드린 그 저항을 여기 각 다른 핀에 연결해서, 그리고 또 이쪽 핀과 이쪽 핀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꼭 같은 15번 줄에 연결하도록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연결하게 되면은 LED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LED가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볼까요?
네.
먼저 여기 보시면 유노에 있는 이 시스템에 플러스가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봤을 때 5V거든요. 5V와
너무 먼 거 아닙니까?
좀 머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 그라운드를 연결하시게 되면 LED가 계속 들어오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안 되네요. 제가 5V가 아니고 그라운드 쪽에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LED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면 LED가 우리가 원하는 시점에서 들어오기 위해서는 여기 디지털 출력 쪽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전원을 다시 꺼주시고요. 저희들이 13번 핀에 출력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자, 전에 했던 그 13번 핀을 눌렀을 때만 되게 1초만 1초씩 하는 부분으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1초에 한 번씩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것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요 LED가 다른 시스템하고 좀 연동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다른 포트로 다른 디지털 출력 핀으로 하시게 되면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되어요.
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